비싼 알부민 드시는 분들 뒷광고에 속지 마세요. 60세 이후 갑자기 무기력하고 붓는다면 혹시 알부민 부족 때문은 아닐까요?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복이 찾아옵니다. 알부민은 간에서 만드는 핵심 단백질로 혈액농도 유지, 영양소 운반, 간 기능 지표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얼굴 다리 붓기, 복수, 만성피로, 면역력 저하가 옵니다. 특히 알부민은 20대에 정점을 찍고 60세 이후 급격히 감소합니다. 그런데 왜 먹는 알부민은 소용없을까요? 분자가 너무 커서 그대로 흡수가 안 됩니다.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된 후 간에서 다시 재합성되기 때문에 일반 단백질 먹는 거랑 똑같아요. 건강한 사람에겐 오히려 간과 신장에 부담만 줍니다. 비싼 알부민 대신 계란, 두부, 생선, 살코기 같은 양질의 단백질만 챙겨도 간이 알아서 알부민을 만듭니다. 알부민 수치 올리는 진짜 핵심은 간 기능 회복입니다. 첫째, 원인 질환 치료. B형 C형 간염은 항바이러스제, 알코올성은 즉시 금주, 지방간은 체중 감량. 둘째, 충분한 단백질 섭취. 체중 1kg당 하루 1에서 1.5g, 동물성 단백질이 더 효과적입니다. 셋째, 저염식으로 부종, 복수 예방. 넷째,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걷기로 지방간 개선, 근육 유지로 대사 개선. 다섯째, 충분한 수면. 간 재생에는 최소 7시간 수면이 필수입니다. 여섯째, 불필요한 약물 피하기. 검증 안 된 건강식품 등을 조심하세요. 식이요법이 어려울 때는 BCAA 단백질 보충제 처방을 받거나 특정 상황에서만 정맥 알부민을 투약할 수 있습니다. 60세 이상 만성 질환자, 간신장 질환, 부종 잦은 분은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 받으세요. TV쇼 닥터들의 뒷광고에 속지 마세요. 알부민 수치는 비싼 영양제가 아닌 간 건강 회복이 답입니다.